한 가지 한 가지 해명할 거니까 해명하면 강훈이 형은 어떡할로? 가만히 계셔보시오. 그래서 내가 응답하라 문재인, 응답하라 재인이 형아, 형님아 제발 응답해 달라고 내가 나왔으니 자 보시오. 응답하라 문재인. 현재 수많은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부에 대하여 끊임없이 제기하고 있는 그 사상과 정체성의 불투명한 의혹에 대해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광화문 광장으로 즉각 나와 국민 앞에 낱낱이 밝혀줄 것을 촉구한다.
예, 긴급 이원 중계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재인을 찍었던 목사께서 문재인의 이 폭정에 참다 못해 나와서 지금 현재 호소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나, 당신은 당신의 어머니가 지금 북한에 생존해 계신가? 지난번 금강산 이산가족 상봉 당시 이모라고 하고 만났던 그분이 친엄마가 맞는가? 대답하시오. 두 번째, 당신의 아버지의 정체는 무엇이오? 당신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버지 문용영 씨가 흥남철수 때 메르디스 빅토리아호를 타고 내려온 것이 사실이요? 아니면 6.25 때 참전했다가 경북 영천에서 포로로 잡힌 북한 공산군 장교가 맞습니까? 맞냐 말이요. 세 번째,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연설 때 간첩 신영복을 내가 가장 존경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말한 진정한 의미가 뭐요?
누구든지 양심의
왜 그랬어? 혹시 그때 참석한 북한 인사들 중에 그중에 특히 김여정이를 의식해서 김여정이 들으라고 그렇게 했어.
발로는 짓누를 수 없는 것입니다. 양심의 발로는 짓누를 수 없는 것입니다.
김여정이 들으라고 나는 신영복이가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했어.
몰라서.
네 번째, 당신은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건국일을 왜 굳이 부정하고 있어? 왜 굳이 부정하고 있어? 북한 정권이 저 수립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한반도의 참된 주인이고 우리는 정통성이 없는 남한 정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 아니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 아니요? 말하시오. 말하시오. 네, 다섯 번째, 북한 공산당을 창건한 1등 공신인 김원봉을 대한민국 국군 창설자라고 말하는 숨겨진 의도가 뭐요? 김원봉이가 우리 대한민국 국군 창설자라고 그렇게 고집하는 이유는 뭐요? 말하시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지난번 대통령 연설 때 월남이 패망해서 공산화되고 900만 명이 학살당한 것에 대한 희열을 느낀다고 하는데 깜짝 놀랐어. 또라이도 아니요. 어떻게 그렇게 말을 했어? 이유가 뭐요? 이유가 뭐요? 우리 남한이 공산당 되고 우리가 900이 아니라 1000만 명이 죽는 게 당신의 소원이요? 아니지 않소? 여섯 번째, 지난번 일곱 번째, 코로나19 전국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교회와 목회자들을 집중적으로 탄압하고 있다. 진정 한국교회가 종국에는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에 넘겨주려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에 가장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는 집단이라고 판단이 되는가?
보일러가 과부하가 되면 폭발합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과부하가 걸려서 폭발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제조치 차원으로 정부의 모든 기구와 언론을 총동원해서 강하게 집요하게 교회와 목회자들을 공격하고 있는가? 자, 여덟 번째, 아직까지 왜 본인이 대통령 취임 시에 언급한 나는 광화문 대통령이 될 것이요, 취임 당시에 퇴근하면 광화문 광장으로 나와서 문제가 있으면 밤을 새며 끝장 토론을 해서라도 국민들 속에 한 점 의혹이 생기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었다. 그런데 왜 4년이 지나는 오늘까지, 왜 4년이 지나는 오늘까지 저 구중궁궐 청와대에 갇혀서 한 발자국도 나오지 못하는가? 자, 촉구한다. 지금 당장 광화문 광장으로 달려나와서 국민들 앞에 모든 의혹을 한 점 숨김없이 해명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 제발 재인이 형아, 나 좀 살려줘라. 안 그러면 내가 돌에 맞아 죽게 생겼다. 돌에 맞아 죽게 생겼다. 응답하라 문재인. 응답하라 재인이 형아, 응답해. 2021년 3월 22일 19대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 후보를 발벗고 나서서 도왔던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평화통일전략위원회 부위원장 심영식. 자, 재인이 형 보시오. 내가 당신이 내가 억울해서 당신이 선거하는 날 내가 얼마나 좋았으면 가다가 선거 벽보에 가가지고 마누라 보고 찍으라고. 여보시오, 여기 저 사진 한 장 찍으시오. 요 일본 앞에서 이렇게 치켜들고 찍어가지고 이걸 갖다가 사방에다가 그 시간에도 뿌리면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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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이랬던 내가 아니요. 그러면 제발 형님, 나 그 대통령 되고 내가 커피 한 잔 달라 소리 안 했지 않소? 나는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그렇게 살았소. 그러니 지금 나와서 이제 시간도 없지 않소. 광화문 대통령 된다 그랬으니 오늘 밤부터 저는 21일간을 옆에 우리 감리교 빌딩 앞에 가서 노숙을 할 겁니다. 자, 비가 오면 비를 맞을 것이고 제가 이 시간에 21일간 할 텐데 형님, 나 고생시키지 말고 오늘 밤에 나오시오.
오늘 밤에 저 동생 저 아우 저 당신 그 사상 주례중학교가 내가 주례중학교가 나왔다고 한 가지 좀 부탁해보자. 더불어민주당 자 들어라. 더불어민주당 내가 내 지역구에 있는 국회의원에게도 내가 전화를 했었지. 근데 강의원 당신아 뭐 몸조심만 하라고 그러고 안 나왔지. 자 그런데 내가 두 사람에게만 좀 부탁하자. 나 이거 저 재인이 형 좀 이렇게 모시고 나와라. 첫째, 국정상황실장 지낸 윤건영이, 윤건영 들어. 윤건영이 부산 배정고등학교 내 직속 7년 후배야. 7년. 그러니 요번에 건영아, 건영이 너 찬스 좀 쓰자. 너 국정상황실장 했으니까 이 형 좀 도와주라.
윤건영이.
좀 도와줘라. 윤건영 나 좀 도와주라. 요건 너것들 봐라 이거. 그리고 저 분당구 을에 김병욱이 걔가 나 3년 후배요. 3년. 고등학교 내 3년 후배인데 병욱아 너 그 보니까 경남 산청인데 나 원래 경남 함양에서 태어난 사람이야. 그러니 너는 고향도 갔고 고등학교도 내 직속 후배니 너 이선 의원 됐으니 나 제발 좀 와라. 너 고등학교 다닐 때 꼼짝 못했잖아 임마. 그러니까 내가 형이 이제 좀 부를 때 좀 나와라. 김병욱이 황장수 소장도 내 2년 후배요. 황장수 1학년 때 내가 3학년이었어요. 그런데 야, 우리 저 후배들 나 좀 득 좀 보자. 나 이거 좀 제발 오늘로 좀 끝내게 해주라. 재인이 형 나와, 나오시오. 나와도 돼. 돌에 맞아 죽어야. 형이 간첩이고 빨갱이면 돌에 맞아 죽자. 나도 죽어야 되고 당신도 죽어야 돼. 그래 오늘 한강에 뛰어들어야 돼. 빨갱이요, 간첩이요. 그러면 오늘 나하고 나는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내가 당신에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야 형아. 그래 나와. 나오고 오늘 내가 이게 원통해서 못 살아. 원통해서 못 살아요. 내가 이대로 못 갑니다. 제가 그래서 내가 이 넥타이 풀고 내가 여기서 머리를 삭발합니다. 저 지금 삭발할 테니, 머리 삭발할 테니 나 머리 깎으시오. 머리 깎고 내 재인이 형 잘한다 그래. 참 이렇게 잘생긴 이 얼굴 이 목사 동생 이 당신 따라다니다가 머리도 빡빡 깎게 생겼으니 잘한다. 재인이 형 참 잘하네. 아주 배은망덕하십니다. 그래 좋다. 자 지금 머리 깎아라. 저기 그리고 재인이 형 당신이 안 나오면 나는 교회도 못 가 이제.
장소가 청와대 앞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한테 돌에 맞아 죽어야 되고 그러니 재인이 형 나오시오.
장소가 청와대 앞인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러고 이제 나와도 된다. 나와봐. 나와서 인간이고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해.
지금 심영식 목사,
아, 인간이고 내가 아닌 건 아니라고.
문재인 캠프에서 적극적으로 문재인 당선을 위해서 했던 분이 지금 양심의 발로로
우리 엄마가 이번에 돌아가신 엄마가 진짜 엄마야. 그게가 저 이모 맞아. 그렇지 이모지. 근데 왜 저 북한에 있는 저 양반을 엄마 당신이 하면 그게 엄마면 친엄마가 북한의 볼모로 잡혀 있는 거야.
지금 오늘 지금 폭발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친엄마가 북한의 볼모로 잡혀 있고, 그리고 당신은 지금 대통령이 돼 있는 거야.
양심을 억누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꼼짝 못하지. 그러니까 지령을 받는다 소리 나오지. 그거부터 밝히시오. 그래서 나와서 우리 엄마는 돌아가신 강인호 엄마가 진짜 엄마고, 예, 그래요. 그리고 아버지도 무슨 북한 공산당 내려와서 장교 아니야. LSD 타고 그때 저 함흥에서 내려온 그분이 우리 엄마 아버지야. 얘기하시오 좀 나와서. 그러니 됐죠? 그러니까 자, 머리 좀 깎으시오. 저기 머리 깎고 나는 내가 요즘 이 자리에서 그냥 머리를 깎고 죽어버릴 테니까 잘한다. 이 대통령 선거할 때 이렇게 밤낮으로 뛰어다니면서 일하고 이런 놈을 머리를 깎게 해? 머리를 깎게 해? 그러니까 아니라고 제발 얘기해. 그래야 내가 살지. 어? 나 저희는 오늘까지도 믿어. 오늘까지도 믿어. 이 목사가 믿는다고. 에이? 그러니까 제발 부탁해요. 나와. 이제 광화문 대통령 된다 그랬으니 오늘 저녁에 내가 요 앞에 광화문 사거리에 거 있잖아. 그 앞에 내가 기다릴 테니까 나오시오. 나와서 형 막걸리 좋아해? 나는 막걸리 못 마시면 내 막걸리 사줄게. 막걸리 사줄게. 그러니까 형 나오시오. 야, 머리 좀 깎으시오.
네, 지금 현재 심영식 목사께서 삭발식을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발 기계가 지금 현재 이렇게 전문 이발사가 와야지 왜 이렇게 이제 깎아지기는 깎아지는 모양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마이크를 좀 앞에다.
야, 이 개자식아, 진짜 이러면 되나? 제인이 형 이러지 마라. 에이, 나쁜 사람아, 나쁜 사람아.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씨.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씨. 제인이 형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이씨. 제인이야, 잘한다.
이게 보트가 세개 붙어가지고 이게 나가질 않아요, 목사님.
그만 질퍽질퍽 해야 돼.
예, 이게 상태가 안 돼, 상태가.
자, 더 예쁘네. 더 미친 개처럼. 자, 다시 한번 우리 제인이 형 정말 저 착한 사람이거든. 인권 변호사고. 저 양반이 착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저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저 양반 저 국정상황실장 할 때 민정수석 할 때 노무현 보고 나 대통령 저기 정치 안 하는 거 약속하면 내가 이거 하겠어. 정치도 안 하려고 했던 사람 아니에요. 그런 착한 사람이 어째서 이렇게 되는 거. 오늘 여기 이거 오늘 이거는 형이 나와서 대답하면 되는 거야. 어? 그러니 나오시오. 자, 오늘 여기 마치고 저는 저 광화문 빌딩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감리교 빌딩으로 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아, 미안합니다. 저 여기 아까 좀 오시오. 요 저 청와대 제출용입니다. 요거 이제 우리 저 제인이 형한테 좀 갖다 주시오. 갖다 주면 제인이 형이 올 거요. 응, 이거 내용 그대로 담았으니까 어디십니까? 아, 예. 자, 좀 잘 부탁합니다. 예, 좀 부탁합니다. 예, 예, 부탁합니다. 예, 예. 갖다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감리교단 소속 임영식 목사님 오늘 단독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원 중계방송을 저 태극 FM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